이 육십만 원짜리 다이슨 에어랩 솔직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얘는 본체랑 이 본체 여기에 끼워서 사용하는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들어있어요. 얘는 크게 많은 롤을 말 수 있는 거고, 얘는 빗처럼 빗으면서 여기에서 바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 정리해주는 거고, 얘도 비슷한 용도, 얘는 약간 그루프 마는 것처럼 하는 거, 얘는 그냥 일반 드라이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 이 똥손으로 머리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본체에다가 얘를 껴서 머릿결도 정리해줄 겸 한번 말려줄게요. 보시면 강도 조절이랑 열 부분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걸 일단 말려야 되니까 둘 다 가장 높게 해서 말릴게요. 대충 말렸고요. 그 다음에 한번 머리를 곱슬곱슬하게 해볼게요. 얘는 이제 이게 보시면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하나는 이쪽으로 말면 하나는 이렇게 마는 건데, 사실 이 두 개를 잘 몰라요. 뭐가 어느 방향인지. 그래서 해봐야지 어느 방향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한번 얘로 해서, 오! 얘인가 봐요. 이렇게 하면 돌돌돌돌 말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꺼준 다음에 조금 이렇게 열을 식혀줘요. 그래야 이렇게 컬이 고정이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와우! 보이시나요?
이렇게 말립니다. 얘는 이렇게 냅두고 다른 걸 먼저 해줄게요. 이게 조금 잡을수록 더 잘 말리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이렇게 식혀줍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저는 좀 귀찮기도 해서 이렇게 섹션을 별로 안 나눠주고 해요. 근데 이제 되게 조금만 잡으면 진짜 휘리릭 감기거든요. 근데 그러면 좀 컬이 복실복실하게 나가지고 저는 붉은 컬을 좋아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너무 많이 잡았더니 흘러 넘쳤어요. 이렇게 빼주고 마지막. 이게 생각보다 바람이 엄청 세서 여기가 뜨거워졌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 앞머리 부분도 한번 말아줄게요. 이런 이상한 꼭다리가 생겼습니다. 한번 손으로 잘 수습을 해볼게요. 이렇게 넘겨주고 얘를 제가 배웠거든요. 또 이렇게 한번 쭉 해서 이렇게 해주면 컬이 이렇게 섭니다. 이게 한쪽이랑 안 한쪽인데 한 개 남나요? 그러면 한번 반대쪽도 해볼게요. 그리고 얘가 좋은 게 역시 비싼 이유는 있어요. 이렇게 딱 꽂을 때도 되게 편해요. 여기 이렇게 버튼 눌러서 딱 열고 버튼 눌러서 딱 꽂으면 이렇게 고정이 되고, 여기가 열이 받아서 엄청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꼭지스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뽑으면 돼요.
이제 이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 머리를 해줄게요. 점점 김밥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리는 게 맞나요? 근데 이게 고데기가 아닌데도 컬이 엄청 잘 나오긴 하죠. 그리고 원래 앞머리는 이 마는 거랑 반대 방향으로 여기에다가 말아주는 게 좋다고 해서 아까 여기 말았던 방향으로 여기를 한번 뿌리에 볼륨감을 줘, 줘볼게요. 오! 오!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오! 오! 이게 보니까 팁을 알았어요. 그냥 좀 식힌 다음에 그 열, 뭐라 그래야 되죠? 봉고데기 할 때도 이렇게 만 다음에 좀 식혀서 이렇게 빼잖아요. 근데 이거는 뺄 때 이렇게 바람 세기랑 온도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데 가장 센 걸로 말아놓고 기다릴 때, 열 식힐 때는 이 온도 부분만 이렇게 낮춰가지고 좀 찬바람으로 식힌 다음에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더 컬이 잘 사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초반에는 망한 줄 알았는데 점점 잘 살리고 있어요. 그럼 반대쪽 앞머리도 얘로 해볼게요. 가장 센 걸로 시작을 해서 아야, 아야, 아야! 여기는 잘 안 되네요.
어? 좀 된 것 같지 않나요? 미용실에서는 드라이 되게 예쁘게 되던데 저는 왜 안 되죠? 얘만 이렇게 잘하면 이렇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태양의 김밥머리 아시나요? 약간 그것처럼 <laughs> 되고 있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맞아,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아닌데? 넘겨버릴까요? 예? 약간 미, <laughs> 옛날에 미스코리아 머리 아닌가요, 이건? 똥손은 이렇게 만족을 하겠습니다. 뭐 연습을 하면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습을 더 해서 아주 완벽한 스타일링을 하는 영상으로 꼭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이랑 머리 하는 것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예쁜 하루 보내세요. 안녕.